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스토리텔러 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을 들고 나왔는데요. 바로 대한민국 부동산 경매 사이트 넘버원 스피드옥션과 제휴를 했다는 겁니다. 모두들 부동산 경매에 관심은 많지만 어디서부터 정보를 얻어야 할지 막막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스피드옥션 사이트를 이용한 지 벌써 오 년 정도 되었는데 경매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스피드옥션은 한눈에 바로 물건지의 정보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용한 사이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은 전국 법원 경매 물건 정보 열람을 일 개월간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연간 회원이 기존에 육십오만 원이었는데 삼십오만 원으로 상당한 할인 혜택도 주어집니다. 자, 일 개월 무료 이용을 원하시면은 제 채널 구독 버튼 클릭, 그리고 본 영상 좋아요 버튼 클릭, 그리고 댓글로 스피드옥션 가입한 본인의 아이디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바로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간 회원은 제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으니 영상 상세 페이지란에 제가 제 블로그 주소를 적어 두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혜택 여러분들이 꼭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